안녕하세요. 백세시대 시니어 꿀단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슈퍼푸드, 바로 양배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양배추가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어떻게 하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없는지 백세시대 시니어 꿀단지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그럼 양배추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우선 양배추를 건강하게 즐기려면 손질부터 제대로 해야겠죠. 양배추는 겉잎부터 속잎까지 버릴 것 하나 없는 소중한 채소지만 겉잎에는 농약이나 불순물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 꼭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양배추의 심지 부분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단단해서 잘 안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심지 부분도 버리지 말고 육수를 내거나 잘게 다져서 볶음밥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양배추를 반으로 자른 다음 심지를 칼로 도려내고 잎사귀들을 하나씩 떼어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양배추를 씻을 때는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린 물에 5분 정도 담가두면 잔류 농약을 제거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보관 요령입니다. 양배추는 생각보다 쉽게 상할 수 있어서 보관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통 양배추는 신문지나 랩으로 꼼꼼하게 싸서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면 23주 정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자른 양배추는 단면이 마르지 않도록 랩으로 싸거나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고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도 가능한데요. 양배추를 데쳐서 물기를 꼭 짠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 냉동실에 보관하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소분해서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해요. 이렇게 손질과 보관만 잘해도 양배추의 신선함과 영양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께 양배추가 왜 그렇게 좋은지 제가 10가지 효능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위 건강 개선에 탁월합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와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위 점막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위장에도 방탄복을 입혀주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특히 비타민 U는 손상된 위벽의 회복을 돕고 위궤양, 위염, 역류성 식도염 같은 위장 질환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평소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으로 고생하셨다면 양배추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둘째, 강력한 항암 효과를 자랑합니다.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설포라판, 베타카로틴, 비타민C, 셀레늄 등 다양한 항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예방하는 데 기여하며 특히 유방암, 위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암세포와 싸우는 든든한 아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째, 소화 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양배추는 소화를 돕는 효소와 풍부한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소화 불량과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장이 건강해야 몸 전체가 건강하다는 말 다들 아시죠? 넷째, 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으로 걱정이 많으신 시니어분들께 아주 좋은 소식이죠. 다섯째, 뼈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양배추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기 쉬운 뼈 건강을 양배추가 든든하게 지켜줄 거예요. 여섯째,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맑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황 성분은 살균 작용과 함께 각질 제거, 피지 조절에도 효과적이어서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기여합니다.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면 양배추를 가까이 하세요. 일곱째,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비타민C와 글루타민 성분이 면역세포 기능을 유지하고 활성화시켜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감기나 잔병치레가 잦은 환절기에 양배추는 훌륭한 면역력 지킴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덟째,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 식품이면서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쉽게 느끼게 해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살을 빼고 싶지만 건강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아홉째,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와 야맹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풍부하여 황반 변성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열째, 심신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생성을 도와 스트레스 완화와 심신 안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 잦거나 불안감이 있으시다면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죠. 양배추가 우리 몸에 이렇게나 많은 도움을 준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양배추라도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양배추의 좋은 효과를 방해하거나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조합인데요. 제가 10가지 상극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고혈압 약 와파린과 아스피린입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혈액 희석제인 와파린이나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 분들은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물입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고이트로겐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분들은 생양배추 섭취를 조심하시고 익혀서 드시면 고이트로겐 성분이 감소하니 참고하세요. 셋째, 지나치게 차가운 음식입니다. 양배추는 성질이 차가운 편이어서 몸이 냉한 분들이 차가운 음식과 함께 드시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과다한 지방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양배추와 고지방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에 시간이 걸리는데 지방까지 더해지면 위에 부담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과다한 설탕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양배추는 건강식품이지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소스나 드레싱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혈당을 높이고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매운 음식입니다. 위장 건강이 약한 분들이 매운 음식과 양배추를 함께 섭취하면 속 쓰림이나 위장 장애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위를 보호하지만 너무 자극적인 음식과 만나면 그 효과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일곱째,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식품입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양배추는 혈액 응고를 돕기 때문에 은행잎 추출물이나 오메가3와 같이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덟째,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과도한 양배추즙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양배추즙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홉째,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는 생양배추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양배추는 포드맵 식품에 해당하여 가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다면 생양배추보다는 익힌 양배추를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열째, 지나친 양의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양배추와 함께 너무 많은 양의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단백질도 중요하지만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를 알아볼까요? 이 음식들은 양배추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는 환상의 짝꿍들이랍니다. 첫째, 당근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양배추의 비타민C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어 면역력 강화에 더욱 좋습니다. 샐러드나 스무디, 주스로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입니다. 둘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역시 설포라판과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풍부해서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암 예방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두 채소는 함께 익혀서 드시면 영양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피부 건강 개선과 노화 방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샐러드나 주스로 갈아 마셔도 좋습니다. 넷째, 사과입니다. 양배추의 유기질 유황 성분을 중화시켜주는 사과의 새콤달콤함은 맛의 조화뿐만 아니라 영양적으로도 훌륭합니다. 사과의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양배추의 혈관 건강 개선 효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다섯째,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은 단백질과 칼슘, 아연 등 무기질을 보충해주고 비타민C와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양파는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채소를 함께 볶거나 조리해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궁합의 음식들과 함께 양배추를 즐기시면 건강 시너지를 낼 수 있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중에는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고 건강이 놀랍게 개선된 사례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5가지 대표적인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김영수 어르신의 위궤양 개선 사례입니다. 70대 김영수 어르신은 수년간 위궤양으로 고생하셨고 자주 속 쓰림과 소화 불량을 겪으셨습니다. 병원 치료도 꾸준히 받으셨지만 쉽게 낫지 않아 힘들어하셨죠. 그러던 중 지인의 추천으로 매일 아침 양배추즙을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지만 2달 정도 꾸준히 드신 후부터 속 쓰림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고 소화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위궤양 상태가 크게 호전되었다는 진단을 받으셨고 의사 선생님도 양배추의 효능에 놀라셨다고 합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비타민 U가 손상된 위 점막을 회복시키고 위산 분비를 조절하여 위궤양 개선에 큰 도움을 준 사례입니다. 둘째, 박순자 어르신의 소화 불량 및 변비 개선 사례입니다. 60대 후반 박순자 어르신은 만성 소화 불량과 고질적인 변비로 늘 더부룩하고 불편함을 느끼셨습니다. 식사 후에는 늘 소화제를 찾으셨고 배변 활동도 원활하지 않아 스트레스가 심하셨죠. 우연히 양배추의 섬유질이 소화에 좋다는 정보를 듣고 식사 때마다 양배추 샐러드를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소화가 훨씬 편안해지고 더부룩함이 줄어들었으며 변비도 눈에 띄게 개선되어 매일 쾌변을 보게 되셨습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변비 해소와 소화 기능 개선에 기여한 사례입니다. 셋째, 이정숙 어르신의 항암 치료 후 식욕 회복 사례입니다. 70대 이정숙 어르신은 암투병 중 항암 치료로 인해 심한 식욕 부진과 메스꺼움을 겪으셨습니다. 음식을 제대로 드시지 못해 체중이 급격히 줄고 기력이 쇠약해져 의료진과 가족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가족들이 양배추 초절임을 만들어 드시게 했는데 새콤달콤한 맛과 아삭한 식감 덕분에 입맛을 조금씩 되찾기 시작하셨습니다. 양배추 초절임을 드시면서 소화도 편안해지고 속도 진정되어 점차 식사량을 늘릴 수 있었고 기력도 많이 회복되셨다고 합니다. 양배추의 소화효소와 적절한 산미가 식욕을 돋우고 위장 부담을 줄여주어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준 사례입니다. 넷째, 최명호 어르신의 탈모 예방 및 두피 건강 개선 사례입니다. 60대 최명호 어르신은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들어 탈모가 진행되는 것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습니다. 양배추가 두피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양배추를 이용한 두피팩을 주기적으로 사용하고 식단에 양배추를 포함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몇 달 후 두피 가려움증이 줄어들고 두피 트러블이 완화되었으며 머리카락에 힘이 생기고 빠지는 양도 줄어드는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양배추의 유황 성분이 살균 작용을 하고 비타민들이 두피에 영양을 공급하여 건강한 모발 성장을 돕고 탈모 예방에 기여한 사례입니다. 다섯째, 홍길동 어르신의 혈압 안정화 사례입니다. 60대 중반 홍길동 어르신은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 중이셨지만 혈압 관리가 쉽지 않아 늘 걱정이셨습니다. 병원 정기검진 외에 일상에서도 혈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싶어 하셨죠. 매일 양배추 주스를 갈아 마시며 식단에 양배추를 포함하는 노력을 시작하셨습니다. 꾸준한 양배추 섭취와 함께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시자 2달 만에 혈압 수치가 안정권으로 내려왔고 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압 안정화에 큰 도움을 준 사례입니다. 이렇게 양배추는 우리 몸의 다양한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양배추를 더욱 간편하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도록 다양한 건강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양배추 건강 제품 10가지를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양배추즙입니다. 가장 대중적이고 인기 있는 양배추 제품입니다. 신선한 양배추의 영양소를 쉽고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죠. 유기농 양배추로 만들고 저온 추출 방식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사과를 함께 짠 양배추 사과즙을 선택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달콤한 사과 맛 덕분에 양배추 특유의 향이 줄어들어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둘째, 양배추환입니다.
양배추 특유의 향이나 맛 때문에 섭취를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작은 환 형태로 되어 있어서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휴대하기도 편리합니다. 꾸준한 섭취를 통해 양배추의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 셋째, 양배추 초절임입니다. 식욕이 떨어진 시니어분들에게 입맛을 돋우는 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새콤달콤한 맛과 아삭한 식감이 입맛을 자극하여 식사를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밥 반찬으로도 좋고 고기 요리에 곁들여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넷째, 양배추 김치입니다. 일반 배추김치처럼 양배추로 담근 김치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풍부해져 장 건강에 더욱 좋으며 김치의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즐기면서 양배추의 영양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찌개나 볶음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섯째, 양배추 분말입니다. 양배추를 건조하여 곱게 갈아 만든 분말 형태의 제품입니다. 물이나 우유, 요거트에 타서 마시거나 샐러드 드레싱, 스무디 등에 첨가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요리에 활용하기 편리하며 농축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섯째, 양배추 효소입니다. 양배추를 발효시켜 만든 효소 제품입니다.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돕고 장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물에 타서 음료처럼 마시거나 식후에 섭취하여 소화를 돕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양배추 스낵입니다. 양배추를 건조하거나 튀겨서 만든 스낵 형태로 간식처럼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튀긴 제품은 지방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구운 제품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서 온 가족 건강 간식으로 좋습니다. 여덟째, 양배추 추출물 캡슐정입니다. 양배추의 핵심 영양 성분만을 추출하여 캡슐이나 정제로 만든 제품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하기 어려운 분들께 편리한 대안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을 섭취하기 쉽도록 정량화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 아홉째, 양배추가 들어간 혼합 건강즙입니다. 양배추 외에도 브로콜리, 케일, 사과 등 다른 채소나 과일을 함께 넣어 만든 혼합즙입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채소와 과일이 혼합되어 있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열째, 양배추 팩마스크팩입니다. 먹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에 직접 바르는 제품도 있습니다. 양배추의 비타민과 유황 성분이 피부 진정, 보습, 트러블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시니어분들의 지치고 건조한 피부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양배추 제품들을 활용하면 양배추의 효능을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누릴 수 있겠죠.
어떤 제품이든 자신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특정 질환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 백세시대 시니어 꿀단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양배추에 대해 정말 많은 것을 알아봤습니다. 양배추는 위 건강부터 면역력, 심지어 피부와 마음까지 지켜주는 우리 몸의 든든한 보디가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셨을 거예요. 손질과 보관법부터 놀라운 효능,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조심해야 할 음식, 그리고 양배추로 건강을 되찾은 실제 사례들과 다양한 건강 제품까지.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양배추, 오늘부터 우리 식탁에 자주 올려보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우리 시니어분들의 백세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백세시대 시니어 꿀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